영도파 까래야지. 영도파 멋있다. 그 중에 김호열이라고 내 친구 있는데 그 양반 그거 그 새끼 그거 그마 싸움 잘한대. 그마 발도 잘 쓰고 있지. 동시 체력이 내보다 더 좋다. 또 사람 때릴 때 있대. 진짜 짧게 때린대. 사실 나는 딱 깨놓고 호영 잇뽕 했을 때 장담 못한다. 나 솔직히 현우랑 잇뽕 했을 때 장담 못한다. 장담 못한다. 장담 못한다. 왜냐? 걔들도 운동을 하고 걔들도 모든 걸 다 했기 때문에, 아니 친구끼리 싸울 일은 없겠지만서도 만약에 치고 딱 받는다 했을 때 누가 이긴다고 장담을 할 수가 없다. 그러니까 내 유일하게 부산에서 싸움을 제일 잘하는 사람이 누구나 가르쳐주라고 하나 때 얘기해 줄게. 괜히 너희들 호해한테 가불다가 두드려 맞지 말고, 현우 전마도 개 또라이니까 괜히 하다가 처맞고 자지 말고, 합의금 달라하지 말고, 그 중에서 제일 또라이가 되니까 내하고 눈도 마주치지 마라. 그게 다다. 근데 네가 귀엽다고 하는데 네가 도대체 네가 내 앞에서 내 눈가리를 쳐다보면서 귀엽다고 할 수 있을까? 참 그게 의문이네. 세영이는 당뇨 때문에 이제 뭐 마음은 거의 뭐 한마 유지로인데 이게 몸이 안 따라주니까. 근데 세영이도 저 새끼 저거 근성 존나 좆되는 새끼다 저거. 저 세영이 저거 저, 저 씹새끼 개새끼 이 뭔 말인지 아나? 야 이 씹새끼야, 밥 먹었나? 씨발놈아, 별일 없이 잘 지냈어? 이 말이거든. 세영이 근성이 있다. 제일 복수를 잘하는 사람 내고 그 다음에 복수를 잘하는 사람이 박세용이었다. 세용이 임마 열일곱 살 때 임마 어? 경찰 새끼야 임마 공포탄 꺼낼 때 개 씨발 경찰 두들 패고 금마 개 또라이였어요. 씩씩했거든. 세용이가 내보다 더 씩씩했다. 그리고 싸움은 호의가 제일 많이 했고.